지금 이 시대 가운데 기도하기 원합니다. 먼저는 나라와 정말 이 세계를 위하여 먼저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정말 먼저 나라와 정말 이 세계를 위하여 지금 이 사탄 마귀가 우리를 우는 사자같이 삼키려고 지금 너무나 발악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 때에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 군사로서, 영적 군사로서 아버지, 이 사탄 마귀와 싸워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그리고 우리의 지금 죽어가는 이 교회와 특히 이 기독교, 우리의 이 같은 성도님들, 이 청년들이 깨어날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아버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잡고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시대 가운데 아버지 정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여 하나님 이 성도, 아버지 교회, 이 나라가 주여 하나님 아버지 깨울 수 있도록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십시오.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와라바라바라스크리스카라바라바라스크리스카라바라바라스크리스카라바라스크리스카라바라 주여 라스크리스카라바라스크리스카라. 두 번째로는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이 나라와 이 세계 가운데 먼저 가정이 회복되길 원합니다. 아버지, 가정 가운데서도 아버지 얼마나 이 분열이 되고 아버지 얼마나 한 뜻이 주님 안에 되지 못하며 아버지 우리가 얼마나 주님 본이 되며 살지 못했기에 우리의 가족마저도 아버지 우리의 말을 듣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를 아버지 우리가 아무리 진실을 아버지 우리가 정직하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여도 아버지 깨닫지 못하고 주여 하나님 아버지 더욱더 아버지 세상과 타협하며 세상 안으로 아버지 들어가며 아버지 우리의 가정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일단 우리 가정부터 아버지 이 시간 우리 믿지 않는 가정과 내 친구와 내 주변 지인들을 위하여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길 원하며 주여 세 번 삼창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시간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예배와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를 주님 아버지 들어주시길 믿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바라바라바라 에스크리스카라바라바라바라 에스크리스카라바라바라 에스크리스카라바라 주여 바라바라 에스크리스카라바라바라 에스크리스카라바라바라 주여 바라바라바라 에스크리스카라바라바라 에스크리스카라바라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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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회개해야 됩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나부터 변할 때 내 주변 이 나라가 변할 줄 믿습니다. 오직 주님의 성경의 말씀 앞에 서서 항상 내 자신을 점검하며 비추며 아버지 우리를 시험하시고 그 시험 가운데 우리가 정말 저 하나님 앞에 정말 바로 서 있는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먼저 우리 자신이 정말 하나님께 온전히 서 있는지, 정말 코람데오, 정말 하나님 앞에 내가 정말 내가 돌이킬 것이 있는지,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한 것이 무엇인지를 이 시간 발견하고 아버지 우리 개인 나 자신을 위해 먼저 이제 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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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아버지 함께 모인 아버지 우리들을 아버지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아버지, 내가 주님 앞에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아버지 내가 주님 말씀에 아버지 정말 순종하지 못하고 따르지 못하고 내가 불신앙하였기 때문에 아버지 내 가정, 아버지 이 나라, 아버지 전 세계가 주여 하나님 아버지 사탄 마귀에게 땅을 내주셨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거짓 사탄 마귀가 아버지 예수 이름으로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우리가 회개하고 주님 아버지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아버지 아멘으로 아버지 겸손하고 온유한 마음으로 주님 아버지 주님의 말씀에 아버지 반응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와라와라와라와라 에스크리스카라와라와라와라와라와라와라 에스크리스카라와라와라와라와라 에스크리스카라와라와라와라와라 에스크리스카라와라와라 에스크리스카라와라 주여 와라와라와라와라와라와라 에스크리스카라와라와라와라 에스크리스카라와라와라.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좋은 것을 왜 전하지 못하겠습니까? 우리 안에 주님 아버지 불신앙이 아버지 있기 때문에 아버지 주님을 온전히 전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내 죄를 아버지 주님 용서해 주시옵시고 주님 아버지 예수님의 보혈로 아버지 깨끗게 하여